내가 잡으러 간다. 서리한이 네 영혼을 갈구한다. 들어와라, 이 겁쟁아. 내가 잡으러 간다. 하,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난 지배하는 자. 기필코 로데론을 지키겠노라. 리치 왕께서 내게 진정한 힘을 주셨다. 난 아버지보다 2배 더 훌륭하고 3배 더 빠른 왕이 되리라. 미안, 잠깐 전화 좀 받고. 어둠, 오랜만이야. 진짜? 하긴 요즘엔 악마 사냥꾼들이 널렸더라고. 내가 그렇게 될 줄 알았지. 내 말이 완전 뒤죽박죽이라니까. 저기, 있잖아. 나중에 또 통화하자고. 지금 한참 뭐 좀 하고 있어서 말이야. 그래. 조만간 보자고. 잘 있어. 혹시 옛 스트라솔로만에서 똑같은 일이 계속 반복된다는 느낌을 받은 적 없나? 왕자 노릇도 쉬운 게 아니야. 그래도 나한테 상황을 개선할 방법이 한두 가지 있긴 한데. 잠깐, 이 전장에 용병이 있다고? 좋아! 내가 용병들을 아주 아끼거든. <clears throat> 아, 미안. 내 목소리에 가끔 이렇게 에코가 들어가더라고. 내겐 한때 천하무적이라는 군마가 있었지. 무적은 무슨. 조금만 더 기다리십시오, 아버지. 곧 왕위를 계승하러 가겠습니다. 폐륜아라고? 누구? 저요? 왜 아무도 나와 함께 배를 안 타겠다는 거지? 나 배에 불 지르고 그럴 사람 아니야. 아이, 그래. 불 좀 지를 수 있잖아. 그게 뭐 대수라고. 하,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난 지배하는 자. 기필코 로데론을 지키겠노라. 리치 왕께서 내게 진정한 힘을 주셨다.